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요, 네, 한 인물 준비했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사주 제공하겠습니다.
예. 진짜 오늘 이거 <laughs> 유튜브 찍는데, 예? 완전히, 이거 완전히 시, 진짜 시험이다. 이 남자 대해서 얘기하자는데 왜 이렇게 흥이 나냐. 가, 예.
큰이요? 어...
가수인가 연예인인가.
어...
어? 신이 났어. 이 사람 올해 운 되게 좋아. 예? 직업이 뭐예요?
직업이요?
막 흥이 나. 신이 나고 노래가 나오고.
아,
직업이 뭐예요?
비밀입니다.
아, 왜?
<laughs>
<laughs> 얘기했죠?
비밀입니다.
<laughs> 아니야. 남잔데
예.
좀 예쁘장하게 생겼어요.
아,
누군지는 모르겠어. 난 연예인도 몰라. 근데 이 사람 사주를 불러, 피디님 불러주는데 신이 나고 흥이 나. 노래가 나고. 그래서 직업이 도대체 뭔가 그게 궁금해요.
음, 아, 직업은요? 어, 가수는 맞습니다.
음. 어, 그래요?
예.
오, 이름 뭐예요?
아, 조금만 더 기운 봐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흥이 나고 사람이 귀엽게 들어와.
좀 더 봐주시면은,
근데 아직 크게 확 안 떴어.
음,
확 안 떴는데 이 사람이 올해부터, 예? 올해부터 신이 나서 십 년간 바쁠 것 같아. 박수 칠 일이 있다 그래. 여지껏 큰 게 히트 친 게 없나 봐.
음, 어, 우선 뭐 선생님께서 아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이분은 어, 트로트 가수로 좀 유명한 이찬원 씨입니다.
예, 예. 응. 응. 이찬원 씨가 누구야? 어머나.
이분인데요.
아, 그니까 귀엽게 들어왔구나.
예.
하, 잠깐만요.
<laughs>
나이도 어리구나. 이 사람 운 좋았어. 올해부터 떠요.
음,
근데 육, 칠, 육, 칠, 팔, 구, 십. 생월달. 생월달. 예? 이찬원 씨.
생월달부터
생월달이 무슨 날일까요?
십일월달 십일월 일일.
십이월이요? 아, 십일월?
그러니까 동지달부터 생월달 동지달부터 새 음반 나온다 그래요.
아, 음,
십 년 대운도 왔어.
음,
이 사람 성공한다 그래요.
음,
어. 그리고 이 사람은 우울한 노래 부르면 안 돼.
음,
이렇게 귀여운 노래, 신나는 노래.
음, 음,
트로트도 우울한 노래 있고 신나는 거 있잖아요.
음,
근데 이 사람은 신나는 거 불러야 돼.
음,
저기처럼 한 잔에 한 잔에 한.
음, 박군 씨.
박군 씨.
아, 예, 예, 예.
내가 박군 씨를 봤거든. 그랬더니 진짜 성공했네.
음,
이찬원 씨도 그 박군 씨 마냥 그런 노래 불러야 돼.
예.
근데 그런 노래가 가을에 들어오겠네.
음, 음, 음,
생월달부터. 그러면 성공한다는 소리가 나와요.
음,
걱정하지 말아라. 고생도 많이 했구나.
음,
인간의 덕은 없다고 하던 네가 사람한테 인간의, 인간의 기염 받으려고, 그러니까 인기를 끌려고 노, 피나는 노력도 많이 했다 그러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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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찬원 씨가 알게 모르게 뒤에서 많이 노력했대요. 자기 혼자.
음, 음.
그거 불쌍하다. 근데 위 좀 조심하라 그러세요. 위.
아, 그,
위가 안 좋아. 이 사람 위가 진짜 많이 안 좋다.
음,
위가 많이 안 좋으니까 위를 좀 조심하라고 하시면 좋겠어.
음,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가수로 성공하는 거는 본인, 이 사람은 자기가 엄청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내가 노력한 것 많지 이 사람은 받아먹어.
음,
십 년 대운 받아먹는다 그 소리가 나와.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다만 건강이 좀 안 좋아.
음.
위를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그러셔. 응, 음. 어쨌든 귀엽다.
<laughs> 그쵸.
응, 응.
예,
음, 내가 어저께 할머니 내일 실수 없게 귀로 들은 듯이 눈을 본 듯이 일러주고 알려주셔.
음.
망신 안 뻗치게 해줬는데 지금까지 보긴 잘 보긴 잘 본 거예요?
예, 소름 돋았습니다.
<laughs>
어, 근데 사람들이 좀 그러시더라고요. 이거 조작이다라고 하시는데.
아니야, 절대 아니야.
그래서,
나도 처음에 이거 찍기 전, 솔직한 얘기로 나도 이거 찍기 전에 조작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어? 근데 내가 지금 블로그 지금 이거 네 번째 찍는 거예요.
예, 음,
예? 회사. 근데 다른 데는 사주팔자 가져오고 사진 가져오고 이름까지 가지고 와. 근데 여기는 아예 사진도 없어. 이름도 없어. 생년월일만 딱 갖다 주고 불러주고 봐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나도 황당해. 나도 황당하고 솔직히 나, 내가 나를 테스트하는 것 같아.
음, 예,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솔직히 긴장돼가지고 땀이 삐질삐질하고 여기 선풍기 이렇게 들어. 저 땀이 삐질삐질 난다.
예.
근데 스릴은 있네.
<laughs> 재밌습니다. <laughs> 예, 예.
아니 진짜 스릴은 있어. 어? 점은 이렇게 보는 거야.
그쵸.
제가 다른 건 몰라도요. 제가 이 동네에서 지금 십오 년째 살아요. 예? 이 집에서만 지금 칠 년째인데 지금도 손님이 오면은 뭐 때문에 안 내 딱 그래요.
음, 음,
그거 나서 제가 주소하고 생년월일을 물어봐.
음,
그건 왜 그러냐? 주소는 그 집 터를 봐주는 거야.
음,
내가 살아오면서 그 터하고 나하고 안 맞으면 재수 없어요.
음,
아무리 운이 좋아도.
음,
그래서 주소를 물어보는 거고, 예?
음.
생년을, 생년월일을 왜 물어보냐? 사람이 점 볼 때 조상이 따라오는 경우가 있어. 사람이 직접 올 때는. 예? 그래서 조상공도 봐야 되기 때문에 생년월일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는데, 이 사람들은 진짜 이름도 없고 관상도 없어. 사진도 없어. 아예. 사주팔자만 딱 불러주고 봐주세요. 그러니까는 스릴은 있네.
<laughs> 다행이네요.
<laughs> 예.
뭐, 그래도 뭐 이찬원 씨가 그래도 승승장구 하신다니까 너무 좋습니다.
음. 아니, 좋아요. 이 사람은 딱 피디님이 생년월일 딱, 김 피디님이 생년월일 불러줄 때, 불러주기 전에 노래가 흥얼흥얼 나와서 왜 나와?
예, 예.
이렇게, 왜 이렇게 신이 나?
음.
그랬거든. 근데 가수였구나. 아, 내가 소름 돋아.
<laughs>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